월드보스 등장하는 지역이 잠깐만, 여기 월보 등장 지역이 여기는 아니잖아. 그죠? 이쪽 라인은 월드보스 없지 않아요? 여기밖에 없잖아. 그죠? 여기 이쪽 가면은 괴짝이 있었거든요. 여기는 무한 괴짝은 아닌 것 같아. 그죠? 보루를 완료를 했었는데 괴짝이 아름답게 4개가 있었거든요. 이렇게 사이드에 3개밖에 없네. 얘네는 무한 괴짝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월드보스는 없나봐. 여기도 무한상자라고요? 마을 갔다 와볼까? 일단 하나 깠습니다. 상자가 초기화가 돼 있나? 안되네. 여긴 안되네. 뭐야, 없다. 하나밖에 없어. 뭐야? 어? 그러네. 여기도 무한상자네. 대박. 오. 까고, 밑에 거 한번 까고. 오전에 여기 하셨었어요. 여기 두 개 깎고. 이거 진짜 블리자드 이벤트 좀 거하게 하는데? 자, 일단 박스 다 깎고 마을 갑니다. 오, 그러네. 우와. 야, 여기도 무한상자였어. 무기상자 나오면은 부캐 세워놓고 마을 갔다 오면 계속 리셋이라고요. 그 하나로? 와, 레전드다. 여기 보루지역, 여기 무한 리셋입니다. 상자. 야무진데? 저는 방어구를 뽑아야 되는데 두 군데만 하자. 저기 너무, 저기 뭐 장신구 두 개. <laughs> 장신구 두 개야. <laughs> 목걸이 뽑으러 가자. 개이득인데? 넘어가다가 맞아 죽진 않겠지? 목걸이. 부캐를 세워놓고 가는 거는, 그러면은 그거는 투클라를 쓰시는 거예요. 오지마. 여기서 싹 다 싸먹을 수 있겠구만. 야, 야무지다. 그렇게 예, 말 타고 쫓아댕기다가 얼굴 튀어나와가지고 말쿨 초기화되고, 예, 그래가지고 막 화가 잔뜩 나가지고는 주변의 몬스터를 죽여가지고 인걸을 또 먹고 말쿨 돼가지고 말 다시 타고 이동하자마자 또 얼굴이 튀어나오면서 또 <laughs> 그 고통의 반복이었는데 너무 좋네. 너무 좋네. 아, 여기네 여기야. 4개씩 있는데 여기로 와야겠네. 달다 달아.